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썸네일에 그 적힌 대로요. 팔월 팔일 그 여덟 시에 여러분의 그 돈복이 크게 그 터질 수 있도록 만들어줄 그 생활 풍수 방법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. 여덟 시는 그 하루에 두 번 들어오겠죠. 오전 여덟 시 또 오후 여덟 시가 모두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. 팔자가 의미하는 그 대박 암시는 이미 그 제가 몇 번 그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그 생략을 하고요. 바로 그 풍수 방법으로 속에 들어가겠습니다. 팔월 팔일 그 여덟 시에 마음속으로 여러분들께서 여덟 번 외쳐주셔야 될 그 단어가 있습니다. 아주 강력한 그 부적이 되어줄 이 단어는 바로 발복입니다. 오전에는 그 마음속으로 외쳐주시면 되고요. 오후 여덟 시에는 마음속으로 여덟 번을 적어주시는 거죠. 그리고 여건이 되시는 분은 에이포 용지에 그 여덟 번 큰 글씨로 그 적으셔도 또 이때도 아주 좋습니다. 발복자라는 이 단어를 보면 발자는 바로 양기운 에너지를 뜻합니다. 복자는 그 다리나 마찬가지입니다. 음기운의 에너지를 뜻합니다. 받는 복을 의미합니다. 한 단어에 이렇게 양과 음이 모두 그 들어있는 단어 이렇게 흔하지 않은데요. 이 발복이라는 단어에는 바로 양의 에너지 또 음의 에너지가 모두 그 들어있습니다. 이게 끝이 아닙니다. 한글 그 초성이 아주 예술입니다. 발복에 사용되는 그 한글 초성 그 비읍자를 보시면 발자나 복자나 모두 그 비읍자니까요. 이때 그 비읍자가 한글의 그 초성 오행이 바로 토가 되는데요. 오행이 그 토가 된다는 것은 바로 재물밭을 의미합니다. 재물밭이 하나가 아니고 두 개가 그 겹겹이 들어오게 되면 이것은 그 큰 복토 효과를 의미합니다. 복을 겹겹이 받게 되는 최고의 그 의미가 바로 이 발복 속에 복을 그 이중으로 받는 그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고요. 아무리 바쁘셔도 여러분들께서 그 일 년에 한 번 오는 이런 아주 대길한 암시가 담긴 팔월 팔일 날 꼭 놓치지 말고 이렇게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더 큰 그 풍수 효과와 금전운의 그 발복을 원하시는 분은 팔월 오일부터 오일, 육일, 칠일 이렇게 그 삼 일 동안요. 비린 것 삼가해 주시고요. 팔일 날 그 당일은 물론 비린 것 삼가해 주신 거는 물론 당연하고요. 그 전 삼 일부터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비린 것을 좀 미리 피하신다면 이때 그 풍수 효과는 더욱 커집니다. 그리고 가급적 그 오일에서 육일, 칠일, 팔일 이 기간 동안에는 그 상가집 방문은 피할 수 있다면 또 피하면 좋죠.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 생활 풍수 방법으로 여러분들께서 부자가 되는 그 첫 단추 잘 끼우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